좋아.
몬스터헌터 전문 스트리머 최마치 씨.
보머. 보머 빌드.
그는 올해 삼월에 나올 신작 몬스터헌터 라이즈를 기다리며 다른 게임을 이것저것 해보는 중이다.
어? 어. 아, 근데 코창 하나뿐이라 이거. 여차하면 조지는데 이거.
요 몇 주 동안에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한창 플레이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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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가라앉았는데 젤다 안 한 뇌 졸라 부러움. 막 젤다 안 한 뇌 삽니다 이러는데 나는 젤다를 안 한 뇌인데 내 뇌에다가 정보를 졸라게 주입해.
훈수에 화내고
저게 이제 불리자드인 거지.
가끔 되도 않는 드립도 쳐보고 남다른 호기심도 해결하면서 나름 게임을 즐기고 있는 모양이다. 오늘도 사당을 찾아 헤매며
야하하! 병신!
늘 외치는 최마치 씨. 마침 찾아 들어온 사당에서 퍼즐을 푸는데 해법이 막혔다. 이리저리 궁리를 해봐도 딱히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 결국 이게 될까 싶은 방법을 시도 중이다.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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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가비, 가비. 아, 아까워, 아까워.
실패하고
아, 거의 다 갔는데, 아, 씨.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또 실패하고 이쯤 되면 안 해!
아, 아까 왜 이렇게 잘 됐었지?
안 해! 안 해!
여기다 놔야 되나?
이럴만도 한데 끝까지 똥꼬집을 부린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거의 다 됐는데.
그러더니 결국
오! 오!
이걸 또 해내고 만다.
되는데요? <laughs>
좋텐다.
가라! 이 병신아! 오래! <laughs>
창의력과 관찰력, 어떻게든 해결 방법을 찾아보려는 근성. 최마치, 그는 명실상부한 똥몬창이다.
와, 어려운 퍼즐이구만. 아이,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려워. <laughs> 아이, 겁나게 어렵구만, 여기.